개그우먼 김민경이 국가대표 자격으로 나선 국제실용사격연맹 아이피에스씨 대회에서 여성부 오십일 위를 기록했다. 오일 아이피에스씨에 따르면 김민경은 지난달 태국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아이피에스씨 핸드건 월드슛 대회에서 여성부 선수 오십이 명 중 오십일 위를 기록했다. 전체 삼백사십일 명 중에서는 삼백삼십삼 위에 올랐다. 앞서 중간 집계에서 김민경은 삼백사십오 명 중 백육 위, 여성 오십이 명 가운데 십구 위까지 올라갔지만 이는 후발주자들의 성적이 반영되지 않은 결과였다. 김민경의 최종 성적은 하위권이지만 불과 일 년 전 예능 프로그램에서 사격을 처음 시작해 국제대회 경기에서 실격 없이 모든 경기를 무사히 마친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성과다. 이번 대회에 참석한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수장인 김준기 디렉터는 내가 맨 처음 나갔던 대회보다 김민경 씨의 성적이 더 좋다라고 칭찬하기도 했다.